모래에서 하는 비치발리볼로 다시 이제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지은아! 앞에! 오케이! 레프트! 레프트! 오케이! 오! 레프트! 오케이!
자, 저희 스크라이크의 VIP 손님입니다. 야, 시은미 선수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희랑은 벌써 세 번째 촬영을 진행하시는 건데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저는 요즘 이제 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가지고 모래에서 하는 비치발리볼로 다시 이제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채널에 이제 출연하실 때마다 정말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기록하고 계신데 두 번 이제 출연해 주셨는데 벌써 거의 300만 정도 조회수가 되어가거든요.
네. 네. 300만이에요?
300만 정도 되어갑니다. 합산.
오. 이렇게 제작을 잘 해주시니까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니요, 저희한테는 너무 VIP 같이 정말 고마우신 분입니다.
<laughs>
오늘 또 특별한 동료분과 함께 오셨다고.
네, 요즘 좀 핫한 선수고요.
네, 굉장히 핫하죠.
비치발리볼 여신이라고 좀 불리고 있는 신지은 선수입니다.
여신. 네. 아, 여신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laughs>
야, 반짝반짝 빛납니다, 진짜. 아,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비치발리볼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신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시안게임 이후에 특히나 조금 많이 화제가 되셨는데 조금 인기를 좀 체감하고 계신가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주변에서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게 일단 크고요. 사실 비인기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좀 서름이 있었는데 좀 이런 이슈로 인해서 그래도 이 종목이 조금이나마 사랑받게 된 것 같고 또 언니랑도 같이 하게 되어서 좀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동아리 분들을 모셔보시고 바로 한번 이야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동아리 분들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성균관대학교의 유일무이한 배구 동아리 백어택입니다. 네.
어마어마한 실력이 있는 팀입니다. 서울 V컵에서도 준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여성부는 또 3위를 했고요.
오.
네.
그리고 이제 단양 소백산기에서는 우승을 했습니다.
네.
이야, 백어택 동아리만의 장점, 특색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열정을 제외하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배구를 좋아하는 마음 하나로 똘똘 뭉쳤다 보니까 뭐 공휴일이나 시험 기간 가리지 않고 나와서 많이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열정이네요. <laughs> 어쨌든 그 열정과 배구에 대한 <laughs> 순수한 사랑, 그리고 화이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두 선수분이랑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다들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예.
좋은 경험 할 수 있는 것만큼 저희 최선을 다할 거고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하지만 저희도 나름 강한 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도 쉽지 않겠지만 네, 저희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조금 전략을 가지고 오셨는지.
그냥 뭐 이겨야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2대6 릴레이 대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알겠다.
오케이.
서브. 죄송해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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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왜 남자분들만 들어오시죠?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알겠다.
오케이.
서브.
좋아요.
서브부터 할게요, 저희.
언니 화이팅! 삐. 야!
나이스 서브. 지은아. 앞에. 오케이. 앞에. 오케이. 앞에. 오케이. 지은아.
언니.
때려. 오케이. 지은아.
언니.
때려. 오케이. 저 점수 쳐도 되죠?
죄송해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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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죄송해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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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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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헷갈렸어, 헷갈렸어.
치.
언니!
말. 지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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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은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있어, 있어, 있어.
저 5번이 들어오면 안 돼.
맞아. 근데 너무 <laughs> 저도 근데 그 생각했어요. 아! 와이!
지은아.
오케이.
저희 한 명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토스 해도 돼요?
왜 계속 써보지?
우리가 먼저
지은아, 때려! 오케이.
네.
나이스. 여자한테 써볼게, 여자친구한테 써볼게.
점프 서브 칠게. 화이팅!
나이스 서브!
야!
예!
아니, 왜 남자분들만 들어오시죠?
야, 망했다.
<laughs> 그게 안 떠야겠다.
오케이, 삐!
나이스! 나이스!
언니, 언니, 오케이.
언니, 여기.
언니,
앞쳐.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나이스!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나이스! 삐!
나이스 서브! 서브 좋아! 오케이.
언니!
앞쳐.
미스.
찬스! 오케이! 찬스! 오케이! 진짜! 지나! 지나! 지나!
언니 바로 넘겨야 돼요. 바로, 바로. 자기 자리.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없어! 오케이!
나이스.
오, 힘드네요. 잘하신다. B! 이쪽! 수비, 수비!
아! 나이스!
와, 좀 때리네.
와, 진짜 세.
맞아. 근데 꽂히진 않을 것 같아.
네, 그냥 이렇게.
밑에서 때려가지고. B! 여기!
토스 잘 안 되는 것 같으면.
제가 저 사람한테 붙은 것만 뜨고 아니면 빠지죠?
네네네. 네.
오씨! 스파이크 서브? 스파이크 서브? 스파이크 서브? 스파이크 서브? 아!
아, 세이브다.
In이다. In이야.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화이팅!
언니 거, 언니 거, 언니 거. 오케이. 언니 거, 언니 거, 언니 거. 오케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언니 거, 언니 거.
지은아, 백차로.
네. 백차.
빨리!
언니 거. 오케이.
올려. In! Nice. 두 개, 두 개.
파이팅!
천천히.
네.
나이스. 나이스 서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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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은아, 올려.
네. 자. 언니 붙었어요? 언니 붙었어요?
아, 있었다.
까비, 까비.
하나.
다시, 다시! 언니 거, 언니 거, 언니 거.
지은아.
오케이. Nice! Nice!
In! 아웃이에요? 오케이.
아이, 까비.
진짜 가운데 있는 거 네가 말해.
비!
지은아.
아웃인댕.
내려!
아, 언니 거, 언니 거.
지은아.
언니! 오케이!
In! Nice.
네, 나이스, 언니. 언니 서브로 끝내요? 하나, 하나.
예! 와!
와, 진짜 너무 깜짝아.
질 뻔했어요.
질 뻔했어.
예!
와, 저는 솔직히 이 정도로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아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공감을 할 것 같아요.
확실히 유일무이한 대학팀이라서 그런지 받으시는 거랑 이러는 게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처음에 사실 세게 안 때렸거든요. 사실 잘 못 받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근데 다 받으시는 거 보고 저희가 좀 이제 점점 세게 때려가지고 되게 명승부였습니다.
야, 세게.
저도 밖에서 사실 손에 땀을 쥐고 봤는데 초반에 너무 잘하길래 어? 긴장했을 텐데 잘하네? <laughs> 생각했어요.
맞아요, 긴장했어요.
네.
특히나 이제 보니까 아까 그 김민재 선수의 강력한 스파이크 그리고 최영훈 선수의 스파이크 서브. 와, 이거는 진짜 정말 남자 배구 선수를 보는 것 같았는데.
아, 사실 던졌을 때 잘못 던지셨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둘 다 거의 똑같이 생각했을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완전 세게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저 사실 잘못 던졌는데
맞아. 눈 마주쳤는데?
딱 서브하고 아웃이었는데 딱 in이어가지고.
아, 그리고 초반에 이제 리드를 이끄신 두 분이 있어요. 또 정말 수비를 잘하시더라고요. 배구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배구 동아리에서 시작했어요.
아.
전 작년에 시작해서.
야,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계속 받으시는 거예요. 이게 득점이다 생각했는데 두 분이 계속 받으셔가지고 아, 굉장히 좀 인상이 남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적이 되어서 다시 만납니다.
네. 네.
아, 이제 또 한번
뭐 사실 제가 여기 동해분들이랑 합을 맞춰본 적이 뭐 지은 선수도 저도 없으니까 일단 다치지 않게 좀 조심히 해가지고 좀 재밌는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즐기면서 그래도 끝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무조건.
네, 재밌게 그치만 이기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구멍이라기보단 좀 약점.
약점.
뭐가 약하다. 세게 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배우팅!
남영원. 세터 원준이, 백차 현진이 라이트, 여영원 랩백.
어떻게 해요? 알려줘야죠.
저희 동아리는 백어택이어가지고.
네네네, 그럴게요.
우리 더 크게 우리
앞에! 그치, 레프트!
유튜브 촬영한다고.
와, 토스 이게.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아, 나이스 서브! 좋아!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레프트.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Nice, nice. 블로킹, 블로킹. 나이스 서브. 좋아요!
레프트!
오. 레프트.
아, 터치, 터치, 터치!
넘겨! 넘겨!
오케이, 오케이, 그냥, 레프트, 레프트.
그렇죠? 블로킹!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No touch! No touch! No touch! No touch! No touch! No touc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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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touch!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No touch! No touch! No touch! No touch!
아니야, 아니야.
블로킹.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올려, 올려! 멀리, 멀리, 멀리!
앞에! 오유, 레프트.
바로, 바로!
때려!
좋아, 좋아!
그렇죠!
좋아, 나이스, 올려, 올려! 앞에, 앞에, 올려, 앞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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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가, 가, 가! 나이스! 좋아, 좋아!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와, 에이스! 와, 역시 주장.
아, 넘겨도 되는데. 라이트! 때려! 그렇죠! 오! 때려! 그렇죠! 오! 좋아요. 서브! 나이스 서브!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와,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레프트, 레프트! 오케이! 오! 레프트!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아, 앞에, 앞에! Nice!
레프트다!
와! Nice! No, no, no! Nice! Nice, nice! 아, 좋아요. 아, 토스 너무 좋아, 진짜. 섭외하겠습니다.
거기 다 몰려?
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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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감을 수 있는데 아깝다. 하나, 하나!
인! 인! 뒷라인이니까 in이야. 인! 인! Nice. Nice 서브. 뒷라인 in. 좋아요, 좋아요. 신지은 화이팅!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말! 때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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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앞에!
바로 올라, 바로 올라! 오케이! 올려! 오케이, 네, 잡아! 잡아!
레프트! 때려! 그렇지! 때려, 그거. 때려! 그렇지! 때려, 그거네. 이제 때려, 그겁니다.
아까비, 아.
나이스 서브.
뒤에, 뒤에 커, 뒤에 커, 뒤에 커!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 미안해.
누구지? 오, 나이스 서브.
저는 믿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잘 잡으신다.
야! 때려! 언니 잡아줘!
오케이. Nice, nice.
야! 때려! 언니 잡아줘!
오케이. Nice, nice. 이겼다!
아, 까비. 잘 잡은 거야, 잘 잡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아, 이제 안 봐줘도 돼요. 이제 실력 보여줘. 맞아. 아, 진짜 이제 끝이에요? 안 되는데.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하자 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오.
아, 나 졌어! 아, 나
예, 2승! 예! 오, 잘하신다.
이번 대결은 시은미 선수님 팀의 11대7 승리로 끝났습니다. 야, 사실 순식간에 역전이 되더니 이게 그 기세를 꺾지를 못했습니다. 아, 어떠셨어요?
점수가 너무 짧았어요. 제가 계속 올라갔으면 이겼을 거예요.
아, 근데 아까 지은 선수님의 그 두 명의 블로킹을 뚫어버리는 강력한 스파이크가 너무 저는 좀 뇌리에 남았거든요.
세터가 엄청 잘 해주시더라고요, 세트를. 잘 때렸어요.
많은 MVP 선수가 있지만 저는 솔직히 제 마음의 MVP는 다빈 선수입니다.
맞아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김민재 선수가 남자 중에서도 굉장히 파워풀한 스파이크잖아요. 그 선수의 스파이크를 계속 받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와, 그래서 저 아까 4번 누구냐고. 저 선수가 그냥 김민재 같다고.
아, 축구선수 김민재.
와, 어떠셨습니까? 좋았어요?
같이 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그리고 역시 명불허전 김민재. 네, 김민재가 김민재 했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야, 어떠셨어요?
근데 선수님 토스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올라가서 좀 팔만 스윙하면 공이 올라와 있어서 편하게 때린 것 같습니다.
네. 야, 엄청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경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자, 이제는 조금 어떻게 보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편할 수 있는 6대6 대결입니다.
네. 네.
예, 좀.
잡아줘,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올려, 올려! 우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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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잡아줘, 잡아줘! 넘겨! 야! 찬스, 찬스, 찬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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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려, 조져! 됐어, 다 왔어, 다 왔어. 조져, 조져, 조져! 아! 야!